지난 1편에 이어서 클로바노트의 더 많은 기능들을 소개합니다. 강의 내용이 너무 길어서 원하는 부분을 찾는 게 어려우시다면 AI 요약 기능을 사용해보세요. AI 요약은 매달 10번까지 사용 가능하고 매달 새로 갱신됩니다. 요약된 내용은 수정할 수 있고 언제든지 다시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. 텍스트로 변환된 내용은 수정이 가능합니다. 같은 단어가 계속 잘못 인식되었다면 한 번에 모두 변경할 수 있습니다. PC에서 검색을 누르고 수정할 단어를 입력해주세요. 바꿀 단어를 입력해주시고 전체 바꾸기를 눌러주면 한 번에 단어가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참석자를 추가하여 대화 상대를 지정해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참석자 이름이 표시되어 누가 이야기한 것인지 보기 쉽게 바뀝니다. 텍스트로 변환한 노트는 공유할 수 있습니다. 여기를 눌러서 노트 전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. 공유된 노트는 비밀번호가 생성되며 7일에서 180일 사이의 기간을 선택해 공유가 가능합니다. 만약 부분적으로만 공유하고 싶다면 여기를 눌러 선택 시간을 설정해주면 그 이후 시간에 녹음된 노트만 공유가 됩니다. 링크로 들어가서 비밀번호를 입력해주면 공유된 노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클로바노트를 사용해서 강의 내용을 빠짐없이 기록하세요.